네, 안녕하세요. 제이오토플랜의 장정훈입니다. 자, 소형 SUV 전기차 새롭게 출시를 했죠. 기아의 EV3 지금부터 설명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외 컬러 같은 경우에는 세일 그레이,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는 미디움 그레이로 측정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차량이죠. 현재 이 전기차 EV3 같은 경우에는 배터리 어디서 만든 거야? 이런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긴 합니다. 뭐 요즘 사건 사고 때문에 그런 게 분명한데요. 현재 이 EV3 같은 경우에 배터리는 LG 에너지 솔루션에서 제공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도 안심할 수 있는 배터리 뭐 생산 브랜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새롭게 나온 차량 오늘 샅샅이 알아보려 이목저목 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프 모드로 한번 가보시죠. 기아 자동차가 보면 굉장히 신기한 점들이 있습니다. 작은 차량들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굉장히 큰 차량부터 나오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하지 않나요? EV9 그리고 EV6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EV3 라인업이 이제 개봉박두를 해서 이제 판매를 하고 있다라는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세일 그레이라는 컬러인데 굉장히 독특한 컬러입니다. 약간 시멘트 색상 같기도 합니다. SUV, 소형 SUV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화이트가 가장 판매율은 높기는 하지만 이렇게 무상 컬러의 옵션, 세일 그레이라는 컬러도 있다라는 거 한번 참고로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화이트를 넣게 되면은 외장 8만 원이 들어가겠죠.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무상 컬러이다. 만약에 아이보리 매트 실버 외장 컬러가 들어가면은 추가 요금 30만 원이 붙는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전면을 한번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헤드라이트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그리고 안에 LED가 굉장히 촘촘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소형 SUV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다는 거를 좀 표면적으로 좀 보여주는 EV3가 아닐까 보여지는데요. EV9 패밀리카, 패밀리 룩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패밀리 룩을 많이 지향을 해서 출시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생각보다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을 하지 않을 거란 기대감이 있었는데 플라스틱은 어쩔 수 없이 하단 범퍼에 좀 많이 사용을 한 건 좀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소형 SUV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어쩔 수 없지 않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차량 가격이 5천만 원이 넘어갑니다. 차량 가격이 5천만 원이 넘어가다 보면은 솔직히 저렴한 금액이다라고 말은 할 수 없겠죠. 그렇지만 전기차 5천만 원을 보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그냥 끝나는 게 아니죠. 보조금을 지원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리스렌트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일단 약 800만 원 정도의 이제 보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5,013만 원의 차량 같은 경우에도 4천만 원 초반에 즐길 수 있다는 크나큰 장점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전기차의 최대 장점이 뭘까요? 뭐 자동차세도 저렴하고, 그리고 톨게이트도 50% 할인이고, 그리고 공영주차장도 50% 할인인 이 저공해 일종 혜택, 굉장히 저는 좋다고 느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이 보면은 톨게이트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고, 이러다 보니까 전기차 타시는 분들은 굉장히 전기차만 많이 사시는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지비가 굉장히 적게 들어가죠. 충전하는 금액 자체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역시 전기차밖에 해낼 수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사실 이 본넷 같은 경우에는 열지 못하는 차량들이 많죠. 뭐 쉽게 얘기해서 앞에 이제 뭐 배터리나 이런 문제 때문에 아예 잠겨 있기 때문에 워셔액이나 이런 부분들도 이제 따로 구멍을 만들어 가지고 하는 부분들이 많죠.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하지만 EV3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워셔액 넣는 구멍이 있고요. 그리고 frunk라고 살짝 쬐끄만하게 생깁니다. 앞에 엔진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는데 요거 굉장히 신기해요. 칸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데 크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하나로 평탄화를 시켜놨었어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이렇게 해놨나 좀 생각이 좀 드는데요. 뚜껑이 따로 없다 생각이 드시죠? 뚜껑이 여기 있습니다. 뚜껑이 얘가 되기 때문에 물건이 살짝 올라와도 괜찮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요런 부분들, 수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수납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나라 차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에게 정확히 겨냥해서 나왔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측면으로 왔는데요. 측면에서 이제 옵션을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차량 같은 경우에는 네 가지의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모니터링, 그리고 Drive Wise, built-in cam 2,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요. 그 외에 옵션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뭐 기본적으로 이 차량에 넣어줄 수 있는 19인치의 휠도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이 전기차를 타시는 분들은 일단은 최대 이제 주행 가능 거리를 늘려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휠을 인치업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은 49만 원만 추가가 되면은 이 17인치 휠에서 19인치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이 차량에는 그게 적용이 되어 있지 않는다라는 점이 있습니다. 아쉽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뭐 제가 봤었을 때는 그냥 뭐 주행 가는 거리를 생각을 한다면은 그냥 안 넣으시는 게 오히려 정답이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시는 EV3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장 길이 4300mm로서 소형 SUV에 속하는 길이를 가지고 있는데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차가 커 보이는 그런 듯한 느낌을 받는데 그 느낌을 어디서 받냐면은 요 뒤에서 받습니다. 이 뒤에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진짜 EV9 그냥 축소판에 딱 완성체인 그런 차량이다, 이렇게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도어 캐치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1열은 되어 있고, 2열 같은 경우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2열 같은 경우가 여기에 이제 이렇게 열 수 있는 이렇게 되어 있는 방식을 구사를 했는데 사실 안타까운 점은 블랙 하이 글로시로 전부 다 도배가 되어 있다 보니까 뭐 기스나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조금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에는 좀 생활 PPF나 이런 것들을 좀 발라주시면 좀 좋을 것 같네요. 지금 현재 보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long range Earth 등급으로서 1회 충전하였을 경우 가는 거리 500km까지 운전을 하실 수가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에어랑은 다르게 이 어스에는 1열 유리 같은 경우에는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2열 같은 경우에는 안타깝게도 그냥 글라스로 들어가 있다는 거 좀 참고 한번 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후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후면이 굉장히 좀 이쁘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보면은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EV9에서 많이 본 그런 디자인을 구사를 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가까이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라인을 쭉 이어주는 블랙 하이 글로시가 오히려 이 차량에 조금 소형 SUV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을 좀 하고 있다라고 저는 느껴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이제 램프가 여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가 좀 숨겨져 있어요. 숨겨져 있기 때문에 위에서 보면 안 보입니다. 안 보이죠? 이 살짝 아래서 봐야지만 보이기 때문에 높은 덤프트럭이나 이런 차량에 있어서는 조금 보여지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네요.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낫다, 이렇게 보여지는 게 맞고, 하단 범퍼는 뭐 플라스틱 도배 많이 해놨습니다. 그래도 뭐 요 정도의 가격대 요 정도면은 차량을 굉장히 잘 뽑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 또한 지금 업무용 차량으로 EV3를 뽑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리고 굉장히 신기한 게 와이퍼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안쪽으로 히든 타입으로 숨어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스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가 무상으로 들어갑니다. 뭐 차량 가격이 좀 비싸서 그렇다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뭐 그래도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옵션이다, 이렇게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 에어 같은 경우에는 이 옵션을 따로 넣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EV3 굉장히 좋은 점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좌측, 우측에 포켓이 이렇게 하나씩 있고요. 그리고 이 트렁크가 생각보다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넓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게 넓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전장 길이 4300mm의 차인데 이거가 이 정도면 좀 넓지 않나 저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합니다. 트렁크를 1단, 2단으로 쌓을 수 있어요. 트렁크 자체를 여기 이거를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턱이 없게끔 만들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것보다는 내려가지고 히든 스토리지 공간까지 해서 같이 사용을 이렇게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해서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뭐 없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기본적으로 제가 봤었을 때는 이걸 낮춰서 사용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이제 시대에는 소화기는 필수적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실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차량을 들어가기 전에 한번 살펴볼 텐데, 일단은 여기 버튼들이 굉장히 많죠. 5개나 있는데 열선, 통풍, 뭐 핸들 열선 1번, 2번, 메모리 시트까지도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 굉장히 신기한 게 실내를 보시면은 뭐야, 무슨 차량이야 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야, 이거 EV3가 아니라 EV9 차량 아니야? 라는 생각들을 굉장히 많이 하실 텐데, EV9의 차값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쵸? 근데 그 EV9을 본떠서 이 실내에 이제 적합을 시켜놨어요. 굉장히 좋습니다. 하지만 이 하단부를 보시게 되면 뭐 좀 다른 부분들도 조금 있기는 한데, 그래도 EV9의 축소판 굉장히 잘 만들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칭찬하고 싶고 그런 차량이다 라고 저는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와이드 콕핏, 이제 일체형 이 디스플레이를 사용을 하는데 이 부분 굉장히 잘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면은 이 부분 자체가 원래 디스플레이가 대부분 없어요. 이제 차량의 계기판이나 이제 디스플레이 두 개로 나뉘어지는데 요 가운데는 거의 대부분 안 쓴단 말이죠. 근데 여기를 또 사용을 합니다. 여기를 사용을 함으로써 이렇게 온도, 이제 에어컨을 만질 수 있는 버튼들로 이렇게 만들어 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굉장히 제가 봤었을 때 이거는 굉장히 쌈박합니다. 하지만 이 옵션 또한 EV9에 들어가 있는 옵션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하단을 보시게 되면 만질 수 있는 버튼들이 많이 없어요. 뭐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뭐 풍량을 좀 킬 수도 있고 뭐 낮출 수도 있지만, 이 하단을 보시면 물리적 버튼으로 높였다 낮췄다를 하실 수 있다라는 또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비상등은 당연히 이제 물리학적인 버튼으로 갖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을 한번 보시게 되면 핸들 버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플라스틱으로 나왔다라는 점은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이지 않나, 뭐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옵션이 뭐 풀옵션 차량은 아니지만 들어가 있을 것들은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빌트인 캠 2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로 블랙박스 설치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전에는 블랙박스를 거의 대부분 나와서 설치를 하셨는데 요즘에는 빌트인 캠 2를 거의 다 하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기능들이 좋아서 그런지 설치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walk-in device 기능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옵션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이 수납함은 전기차에서 빼놓을 수가 없겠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C타입이 들어가는 거는 맞고요. 그리고 어스 차량이다 보니까 메탈 페달이 들어갑니다. 이거는 에어에서는 상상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진짜 수납함 자체가 미친 듯이 넓은 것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너무 커요. 진짜 와, 이렇게 클 수가 있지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큰데 굉장히 신기합니다. 컵홀더도 사용을 하실 때 빼놨다가 아니면 넣어 놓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도 있고, 여기에 있어서 또 팔걸이 수납함 기대되시죠? 없습니다. 팔걸이 수납함은 따로 없다라는 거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 또 이제 옵션들이 있죠. 오토 홀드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뭐 주차 보조라든가 아니면은 뭐 센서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한번 만져보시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근데 진짜 차량 자체가 4300mm의 전장치고 굉장히 나쁘지 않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앞좌석은 아니죠. 당연히 뒷좌석입니다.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뒷좌석 같은 경우 제가 굉장히 체격이 큼에도 불구하고 딱 제가 운전할 수 있는 포지션을 맞춰 놓은 겁니다. 하지만 보시게 되면은 어때요? 넓습니다. 진짜 넓어요. 뒤에 사람이 타는데 문제가 없을 정도가 아니라 편안함까지도 유지가 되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 거기에 있어서 제가 봤을 때 5명 타도 되기는 하지만 4명이 탔었을 때 가장 적합한 사이즈가 아닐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역시 전기차답게 일단 뒷좌석까지도 굉장히 혜자스럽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 reclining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뒤에 있으신 분들도 딱 직각이 아닌 시트를 나한테 포지션을 맞춰서 이동을 할 수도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 선루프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일반 이렇게 천으로 마감재를 사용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EV3 같은 경우에는 특판 뭐 많이 있습니다. 또한 보조금 가장 많이 받을 수 있는 곳으로 리스회사, 렌트회사에서 선명을 해놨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고, EV3 봤었을 때 정말 괜찮은 차량이다가 아니라 정말 좋은 차다라고 많이 느껴지는 차량이네요. 제가 일단은 솔직 담백하게 말씀드리는 사람으로서 EV3 이 돈 주고 살만하다 굉장히 많이 느껴지고, 저도 이걸 진짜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약간 사야겠다라고 지금 많이 마음이 기울여졌습니다. 특판 차량 많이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시고, 리스 장기 렌트 기분 좋은 출고 후기 약속드리니까 제이오토플랜과 함께 하시면은 언제든 빠른 출고 좋은 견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